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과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좀 상식적으로 우리가 어, 이해하거나 판단하거나 결정할 수 없는 일들이 때때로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히브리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에도 자기가 태어나고 자라나고 살던 땅, 부모와 가족들이 있고 자기 일터가 있는 땅에서 아주 성실하게 또 성공적으로 잘 살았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앞으로 이 약속이 이루어질 땅을 향하여 너의 자라난 곳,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명령하시죠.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받아들이기에 쉬운 그러한 명령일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은 이렇게 시작하죠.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은 어떤 것인지를 오늘 한번 여러분들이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믿음은 지금 히브리서의 말씀으로는 부르심에 대한 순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면, 즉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하는 것, 그것이 믿음 있음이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지만 순종할 수 없다면 아직 믿음이 모자란 것입니다. 믿음 없음이죠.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 뜻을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과정을 우리는 기도라고 정의합니다. 기도라는 건, 기도한다는 것은, 기도 생활을 한다는 것은 내 인생 가운데 혹은 우리 교회 가운데 혹은 우리 국가 가운데 이 민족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저희들이 오늘 읽어본 부분은 어, 크게 보면 삼십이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마지막 부분이고요. 오늘 저희들은 어, 한 부분만 골라 읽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을 한번 삼십이 절 이하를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을 살펴보면 믿음의 일정한 어떤 특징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하자면 믿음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이어졌나 하는 것을 저희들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삼십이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 이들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삼십이 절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기드온이나 삼손이나 다윗, 또 사무엘 같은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 인물들이 등장하는 이유는 이 인물들의 믿음이 어떤 유형이었는가, 어떤 스타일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삼십삼 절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믿음으로 여호수아는 이미 정착해 있는 강력한 민족들을 몰아내고 가나안을 정복해서 땅을 배분하게 됩니다. 의를 행하기도 하고, 여기에 등장하는 많은 사람들이 어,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이스라엘 가운데 세우도록 노력합니다. 예를 들면 선지자들이 여기 예로 들었는데 이사야나 예레미야가 그런 사람들입니다. 약속을 받기도 하고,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았죠. 모세도 약속을 받았죠. 다윗도 약속을 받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서 자기의 삶을 믿음의 길 가운데 투여했습니다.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고, 다니엘 얘기죠. 사자굴에 던져졌으나 그 몸이 상하지 않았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고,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의 위협을 받았지만 불의 위협이 그들이 믿음을 부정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믿음을 버리게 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불을 앞에 두고 다니엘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얘기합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하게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실 것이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왕의 신들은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운 금신상, 신의 모습을 한 동상에 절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아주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칼날을 피하기도 하죠. 다윗은 사울의 칼날을 피했습니다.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기도 합니다. 다윗은 여러 번 나, 내가 제일 연약할 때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났다고 고백합니다. 전쟁에 용감하게 대해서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합니다. 여호수아나 다윗과 같은 이들은 장수요, 말하자면 왕과 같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전력이 부족한 불리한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히브리서 지금 십일 장의 삼십이 절 이하에 나온 이 첫 번째 이런 믿음들을 우리가 도전자형 믿음이라고 좀 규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도전자형 믿음에는 어떤 특징들이 있나요? 믿음으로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여기 등장하는 삼손도, 다윗도, 사무엘도, 다니엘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해서 그 기적을 가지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도전하는 믿음, 도전자형 믿음은 아주 적극적인 신앙을 의미하죠. 능동적인 신앙을 의미하죠. 내 눈앞에서 살아있을 때, 내가 원하는 때 승리를 얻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성취하기도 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런 도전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 도전하는 신앙인들을 통하여 이런 믿음의 유형을 통해서 믿음의 기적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모두가 믿음으로 성광교회 공동체 안에 생활하실 때 이런 믿음의 기적을 체험하는 경험들이 여러분에게 풍성하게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이어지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 후반절 이후를 보면 도전자적인, 도전하고 개척하는, 그래서 믿음의 성취를 이루는 믿음이 다가 아닙니다. 또 다른 믿음이 있습니다. 그 믿음은 어떤 것인가요? 삼십오 절 하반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하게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앞에 있는 믿음, 도전하는 믿음, 도전자형의 믿음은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으로 믿음의 기적을 어, 내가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했어도 우리를 둘러싼 상황이 변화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지금 삼십오 절은 그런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기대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지 아니하셔서 어려움이 계속되고 환난이 계속되고 핍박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질문해야죠. 이런 상황에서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은 지금 위기를 맞이해서 어, 교회적으로 어렵고 또 신앙적으로 어려운 한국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고 질문할 때 우리가 그 질문에 대한 좋은 하나님의 대답을 찾을 수 있는 좋은 구절입니다. 히브리서를 통해서 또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답을 주죠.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고 간구하지만 둘러싼 상황에 변화가 없을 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견디어내고 버티어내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 이하에 보면 견디어내고 버티어내다가 그 사랑에서 그 상황에서 하늘의 부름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삶을 마감하는 것입니다. 살아있을 때는 믿음의 기적이 그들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은 살기를 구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더 좋은 부활을 소망하면서 그들에게 오는 죽음을 받아들였다는 거죠. 이 견디고 버티어내는 믿음은 일종의 순교자형 믿음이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바울이 그랬죠. 바울이 그리스도를 전하다가 채찍질을 당하고 결박당하고 옥에 갇혔죠. 예레미야도 비슷한 경험을 했죠. 삼십칠 절에 보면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라고 되어 있죠. 돌에 맞기도 했죠. 전승에 의하면 이사야가 톱으로 죽임을 당하기도 했다고 그러죠. 아시는 것처럼 세례 요한은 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우리가 성지순례하는 터키 지역, 초기 바울이 활동했던 지역들은 갑바도기아에 가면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밤에 나와서 감시하는 병, 병사들의 눈을 피해서 먹을 것을 구해서 지하도시로 돌아왔다고 우리가 그런 얘기들을 나눕니다. 이 영혼들에게는 살아있는 동안의 믿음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은 믿음을 지키고 견디어내고 버티어내어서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신앙의 토대, 이 신앙의 기초를 우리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 앞서 얘기한 도전자형인 믿음과 반대로 순교자형인 믿음은 믿음의 기업을 동일하게 체험하지만 그들의 살아있을 때는 아닙니다. 그들의 시간이 지나가 나가고 신앙의 후손들이 믿음의 기적을 증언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은 수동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 우리가 소망하는 바를 얻지 못하지만 끝까지 견디어내고 버티어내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이분들이 믿음을 지키고 삶을 잘 마무리한 다음에 믿음의 후손들에게 인정과 존중함과 존경을 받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이 도전자형인 믿음과 순교자형인 믿음, 이 두 가지가 히브리서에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어떤 믿음이 더 소중할까요? 도전자적인 믿음이 더 소중할까요? 아니면 순교자적인 믿음이 더 소중할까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습니다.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이 두 가지가 모두 다 소중하다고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 도전자형 믿음에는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어떤 약점인가 하면 도전자형 믿음으로 당대 믿음의 기적을 성취하는 이들은 보이는 것을 중시하는 데 빠져들기 쉽습니다. 보이는 것은 곧 숫자입니다. 얼마나 많이 모이는가, 얼마나 큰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이루었는가. 이것은 교회 역사에서 캐톨릭이 이미 경험한 것입니다. 캐톨릭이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고, 캐톨릭이 유럽 전체로 말하자면 부흥하게 되고, 왕보다 황제보다 더 많은 힘을 갖게 될 때 중세 유럽은 우리가 암흑기라고 불리우는 시대를 맞게 되었습니다. 결국 신앙적으로 여러 문제점들이 발생했기 때문에 프로테스탄트의 종교개혁이 일어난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경고에 우리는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에서 겉으로 보이는 겉사람과 보이지 않는 속사람을 동시에 중요하다고 앞으로 내세웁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새로워집니다. 우리가 지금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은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가 이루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주목해야 되는 것, 그리스도인들이 시선을 집중하고 관심을 두고 마음의 에너지를 써서 집중해서 바라봐야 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 우리의 겉사람, 우리의 껍데기는 잠시 있다가 흩어지겠지만 보이지 않는 것, 우리의 영혼, 우리의 중심, 우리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과 가치와 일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이후에 한국 교회가 우리가 보이는 것을 너무 중시하다가 지난 한 세대 동안 보이지 않는 것을 소홀히 하는 어떤 병증에 빠졌다면 이것들을 좀 치유하는 기회로 하나님이 삼으시기를 저는 원합니다. 이것이 위기를 넘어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는 터닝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위기를 넘어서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혹은 그리스도인 공동체, 뭐 이스라엘과 같은 국가 공동체든지 아니면 성광교회 같은 믿음의 공동체든지 규모에 따라서 누구나 경험하는 것입니다. 위기를 넘어서 새로운 미래로 누가 나아갈 수 있는가? 히브리서는 이 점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위기의 때에는 도전하는 믿음보다 순교자형 믿음이 빛을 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견디어내고 버티어내서 교회 공동체에 유익함을 주는 믿음을 지켜내는 순교자형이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는 일종의 받침대가 될 수 있습니다. 발돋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삼십팔 절은 이렇게 순교자형인 그리스도인, 순교자형인 믿음을 평가하죠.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위기의 때 누가 새로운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가? 이 질문을 품고 여러분이 고민하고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견디어내고 버티는 믿음, 즉 순교자형의 믿음을 통해서 믿음의 기적을 우리에게 행해 주십니다. 여러분이 그 믿음의 기적 가운데 쓰임받는 인생이 되시기를 원합니다.